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가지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스가랴서는 스가랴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이 있듯이 바벨론 포로 유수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 재건 가운데에 난항을 겪을 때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포로들을 기억하시며 은혜를 더하실 것에 대한 약속과 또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고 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지킬 것에 대한 환상의 이야기가 또 초반부에 등장하고, 오늘 우리 읽었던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과 같이 마지막 그 종말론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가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이제 스가랴서가 또 정리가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스가랴 시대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에 그리고 마지막 재림하셨을 때에 그 사이에 있는 교회를 향한 그리고 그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그런 예언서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주신 몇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 여러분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간단히 얘기하면 그 마지막 때에 그 유다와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키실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유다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삼 절까지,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아멘. 자, 이 절에 보다 보면 예루살렘으로 모든 민족들이 쳐들어오게 될 때에 그 민족에게 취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이것은 말 그대로 술에 취해서 혼미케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또 짓밟으려고 하는 그런 적들에 대해서 술에 취했듯이 그들에게 술잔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고, 삼 절에 보다 보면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해서 그 돌을 드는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마치 그 예루살렘을 돌을 들어, 들어서 옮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을 때에 그 돌을 옮기는 일에 대해서 몸이 다치게 하도록 예루살렘을 건들지 못하도록 지키겠다라는 이 스가랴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육 절에까지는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쳐들어오는 그런 적들이 타고 있는 말들을 또 미치게 하고 또 말의 탄 자들도 또 미치게 하고 유다 족속을 지키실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제 쭉 보다 보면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에 미래의 스가랴 시대에 있어서는 미래 일이잖아요. 예수님이 초림하시고 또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는 분명히 스가랴 시대에 비해서는 미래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그 가운데 중요한 메시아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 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라. 아멘. 자, 말씀해 보다 보면 여러분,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일 절에 보다 보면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일 절에 설명을 해요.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자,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을 분명히 예루살렘을 쳐들어오는 적들 세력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는 말씀인데, 그 경고하시는 말씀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늘을 펴시고 땅에 터를 세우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창조주 하나님이 십 절에 보다 보니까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 예루살렘 주민이라는 것은 바로 믿음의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 마지막 때의 교회 공동체를 얘기하고 있는데 뭘 주시냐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이게 뭘까요? 바로 성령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심령, 다른 말로 말하면 마땅히 빌 바를 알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부어준다고 얘기해 주고 있는데 십 절에 보다 보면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들이 그 찌른 그들이 그 찌른 바를 바라보고, 이게 누굴까요? 바로 예루살렘, 바로 골고다 언덕에서 그 예루살렘을 주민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찔러 죽였던 그 사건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찔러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뭐 한다고요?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그 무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못하고 찔러 죽였던 그 예루살렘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회개케 되는 사건을 십 절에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도 나타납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여러분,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전투가 많았던 지역이었고, 그리고 남유다의 요시야 왕 같은 사람들도 이 므깃도에서 죽었던 대표적인 장소가 바로 이 므깃도 하다드림몬이라는 상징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데, 수많은 전투 가운데 군사들이 죽었고 왕들이 죽어서 그 므깃도를 바라보며 애통했듯이 마지막 날에 그 예루살렘의 주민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무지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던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며 회개하는 때가 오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애통이 예루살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십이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십삼 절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십사 절 모든 남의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로다. 여러분, 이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애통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애통이라는 단어는 실제로 말 그대로 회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뉘우침에 대한 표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한다. 결국 믿음의 공동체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그 애통과 회개가 온 족속에게, 온 나라에게 전해지는 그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스가랴 십이 장에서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마지막 때가 시작된 거고, 그리고 그 마지막 때가 최후에 언제 끝이 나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종말의 마지막 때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종말이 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종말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과 구원이 시작되어져 있고, 마지막 때에 그 심판과 구원이 완성되고 있는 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예요. 그래서 오늘 이 스가랴의 본문의 말씀을 보다 보면, 그래서 그 종말 때에 시작되어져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살고 있는 종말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그 믿음의 공동체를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는 적들을 혼미케 하고 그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옮겨서 마치 돌을 들려, 들어서 옮기려고 할 때에 그들이 상하게 할 것을 경고해 주면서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루살렘과 같은 그 종말 때의 믿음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신다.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해요. 그때 그리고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뒤에 뭘 얘기하냐면 사망의 음부의 권세가 절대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오늘 이 스가랴 십이 장 초반에 있는 말씀, 믿음의 공동체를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교회를 무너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셔요. 그런데 교회가 변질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절대 하나님은 교회를 무너뜨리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지켜지기 위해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냐면 십 절부터 나와 있지만 회개케 된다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애통함이 교회 안에, 믿음의 공동체 안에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거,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신념으로 살아가는 것과 신앙의 다른 차이가 뭐냐면 그 안에 회개가 있느냐, 뒤돌아섬이 있느냐, 뉘우침이 있느냐, 이 문제거든요. 신념으로 교회 생활하는 사람은 절대 회개가 없습니다. 끝까지 자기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아, 이 방향이 아니었구나 생각하고 하나님의 방향으로, 예수님의 방향으로 돌아가는 애통과 여러분 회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교회 역사를 보다 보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나게 됐을 때에 일주일 동안 남선교회가 전국 연합 집회를 했는데 뜨뜻미지근했어요. 그때에 일주일 다 지나고 이제 강사였던 선교사님도 돌아갔는데 남선교회 전국 회원들이 이대로 끝나는 게 너무 아쉬운 나머지 몇몇 사람들이 남아서 더 기도회를 갖자라고 남았는데, 그날 밤 이미 공식적인 집회가 일주일 동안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밤 남아있던 몇몇 남선교회 회원들이 기도하다가 바로 그때의 평양 장대현 교회 길선주 장로라, 장로로 있었던 길선주 장로가 본인의 죄를 뉘우치기 시작하면서 그 자리에 남아있었던 수많은 남아있는 남선교회 회원들이 울부짖고 기도했던 그 운동이 여러분 평양 대부흥 운동이 거기서 시작됐던 거예요. 그리고 그 역사로 말미암아 백여 년, 백이십 년이 가까이 지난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세계의 모범적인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회개 운동부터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이천칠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항존지 교육할 때 잠깐 그 옥한흠 목사님이 이천칠 년도 평양 대부흥운동 백 주년 기념운동 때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주 강사로 말씀 전하시면서 맨 끝에 했던 외침이 뭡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나부터 죄인입니다라고 울부짖었던 옥한흠 목사님의 그 회개의 부르짖음으로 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있었던 칠만여 명의 모든 성도들이 같이 회개하고 울부짖었던 그런 영상의 기억이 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오늘날 우리가 잃어버렸던 애통과 회개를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건강하게 서기 위해서는 이 강단에 서 있는 목회자부터 회개해야 됩니다. 가정이 올곧게 서기 위해서는 가정의 부모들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교회 학교 다음 세대 없다 없다고 얘기하지만 먼저 교역자와 교사들이 먼저 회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회개와 애통을 얼마나 많이 잃어버렸습니까? 뜨뜻미지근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여전히 내 생각 속에 신념 속에 살아가고 있는 그것들을 떨쳐버리지 않고 떨쳐버려야 되고, 진정으로 이 말씀처럼 우리 안에 먼저 애통과 회개가 일어나게 될 때에 교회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처럼 이 회개는 단순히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다 보니까 여러분, 유다 족속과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과 그리고 다윗의 족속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과 나라들을 회복시킨다 그랬어요. 교회가 회개하는 순간, 교회가 이 죄악에 대한 세상에 대해서 애통하는 순간 나라와 민족이 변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이 세상이 썩어졌고 어둡다 할지라도 먼저 회복돼야 될 것은 교회의 회개부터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먼저 해야 될 것은 그 세상과 여러분 사회를 지탄하기 전에 교회가 먼저 회개하게 될 때에 나라와 민족이 변화가 되어질 것이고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손에 거룩하게 붙들림 받는 민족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와 사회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하나님 앞에 정말 내 마음을 찢는 마음으로 날마다 회개하고 애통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